예배 골로새서 이 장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골로새서 이 장 말씀이 되게 어려운 말씀들이에요. 어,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운 단어들과 이게 어려운 단어들이에요. <laughs> 어려운 문장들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간단하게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건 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누가 시작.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아멘.
아멘.
첫 번째는 뭐냐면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 주, 주의하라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는 어, 이런 헛된 철학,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세상의 지식이 되는 거죠. 여기서 속임수라는 것은 그 누구를 속이는 게 속임수인데, 이건 중요한 거는 아니 우리가 니체의 철학을 하든지 샤르트르의 철학을 하든지 뭐 여러 어, 데카르트나 혹은 여러 베르그송이나 이런 철학을 하면 그게 이제 현대 철학의 이제 어떤 그 시발점이 되는 철학들인데, 그럼 이게 이게 뭘 속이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게 뭘 속이는 거예요? 뭘 속여? 아니 그렇게 위대한 철학자들이 그 이성과 지성으로 말미암아 이런 어떤 현대적인 그런 어떤 인간의 해방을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자기의 자아를 갖다가 찾게 하지 않았습니까? 실존을 찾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철학들이 도대체 뭐가 뭐가 우리를 속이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어, 안 속여. 어, 뭘 안 속이냐면 이 육체를 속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철학들은 어, 육체, 육체, 육체의 중심적인 생각, 생각의 중심을 갖다가 좌지우지하는 에고, 얘를 속이는 게 아니죠. 오히려 이런 에고와 생각을 튼튼하게 만들고 어, 키우고 성장하게 만드는 게 바로 이런 철학들이겠죠. 근데 이런 철학들이 속이는 게 뭐냐 보면 내 생각이나 나를 속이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속인다고요. 중요한 거는 이들은 그리스도 예수를 속이는데, 그럼 그 그리스도 예수를 속이는 세상의 철학과 속임수들을 뭐하라? 조심해, 아, 주의하라, 조심해라, 이걸 얘기하는 거지. 아, 그거 세상에 묻은 철학들이 너희 생각을 속여. 아닌데 우리보다 똑똑한데 어, 우리 속일 수 없죠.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생각을 속일 수는 없, 없지만 믿음은 뭐 할 수 있다? 속이는 것이 그런 거다라는 걸 하나 또 알아두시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십팔 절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아무도 꾸며낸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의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고 과장하고. 이게 이건 또 뭐냐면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경험한 거예요. 뭘 경험하냐면 은사체험을 한다든지 기도를 했을 때 방언을 한다든지 환상을 본다든지 뭐 이런 것들 하는 거예요. 무슨 천국을 갔다 온다든지 기타 등등. 근데 그런 것들이 뭐냐면 그것들이 정말 꾸며낸 겸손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십자가의 겸손이고, 또 그것들이 천사를 숭배하는 것. 아, 다시 말해 뭐, 어, 형, 저기 예를 들어가지고 음, 초현실적인 것들이죠. 우리, 우리의 육체로 감지되지 않았던 초현실적인 것에는 막 모든 걸 막 복종하는 거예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와, 정말 무서웠어. 그러면서 그런 것들은 잘 무서워하고 따르면서 말씀은 의심하고 안 따르는 거예요. 이게, 이게 문제걸랑요. 사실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니 니네들이 천사를 숭배를 하던 혹은 어, 초현실적인 어떤 그런 영적 경험을 하던 그런 게 나쁜 게 아니라 그런 것을 무엇으로 하냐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reflection, 그걸로 받아들여서 그 말씀 안에 세워져야 되는데 그걸 뭐로 봤냐 봤더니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이게 되게 재밌는 거걸랑요. 영적인 체험을 많이 했어. 근데 중요한 건 그 영적인 체험을 어떻게 표현하는 거예요? 육신의 자기 욕심과 자기 생각에 따라서 그것을 해석하는 거예요. 과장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하지 하라 하지 말라. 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바울이 골로새서 교회에게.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상은 있잖아요. 되게 교회 안에 있어서 벌어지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참 아이러니한데요, 집사님. 교회를 다니면요, 똑똑해져요. 여러분, 이, 이거를 꼭 아셔야 돼요. 교회를 다니는데 똑똑해지지 않아. 그럼 뭐가 문제가 있는 거야. 왜냐면 교회라는 곳이 뭐냐면 말씀을 공부하는데 그 말씀이 누가 씌워준 지식이냐? 하나님이 뿌려준 말씀의 씨앗이잖아요. 그것을 매주마다 뭐 하는 거예요? 어, 받고 공부하고 가르침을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왜 지혜로워지지 않냐는 거예요. 지혜로워져요. 말씀만 받으면 아, 전에는 아, 좀 멍청하고 조금 우매하고 좀 답답하고 지혜롭지 못하고 이런 게 보였어요. 막 뭐 고집스럽고 엉뚱하고. 근데 교회 예배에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누구나가 뭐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지혜로 지혜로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지혜가 누가 주신 거다? 하나님 나라의 지혜인데 이것을 딱 보니까 세상의 지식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잘 이해가 되는 거야, 이제는.
아, 옛날에는 세상에서 하는 지식도 이해 안 갔다니까. 왜 내가 배운 게 학벌이 많지도 않고 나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지도 않았으니까 결국 나는 배우지 못한 가운데 세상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아는 게 없어. 근데 교회에서 예배만 잘 드리면, 말씀을 아멘하고 받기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그 지혜가 생기니까 아, 예전에 어렵기만 느껴졌었던 세상의 어떤 가르침이나 배움들도 이제는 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되냐? 그게 세상 것인지 하나님의 것인지 뭐 하지 못한다? 구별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이 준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봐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지혜를 뭐, 뭐로 쓴다? 세상의 지식과 지혜로 쓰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바로 세상 철학의 속임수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영적으로 우리가 말씀으로 이렇게 지혜를 얻는다면 또 하나는 뭐냐면 육체적인 생활에서 거룩한 생활로 바뀌게 되면 누구나가 영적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기도와 찬양이에요. 기도와 찬양이라는 건 결국은 세상 유행가 하는 게 아니길랑요. 육신의 교감, 육신의 즐거움을 하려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찬양하는 삶이 많아져. 아, 우리 기도해 합시다 라고 해서 손뼉치고 박수치고 찬양하고 기도하면 나의 육신의 거룩치 못한 것들이 사라져요. 그것에 우리가 마음을 쏟고 집중을 하면 그럼 어떻게 되냐? 우리가 거룩한 영적인 육신의 외적인 세상을 뭐 할 수 있냐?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경험에서 오는 것들이 바로 뭐냐면 천사 숭배 같은, 다시 말해 어, 물질의 세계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 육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경험해 감각적으로 뭐 할 수 있냐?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느낀 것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면 청, 천사를 숭배하는 것. 그리고 아, 나는 이런 이러한 영광을 받았어. 나는 이러한 은혜를 받았어. 그러면서 겸손하지 못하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남들보다 나는 뭔가 나한테 하나님이 특별한 걸 주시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짓된 겸손 같은 것들이 나타나는데 그게 뭐냐? 이것 또한 그 육신의 생각에 따라서 영적인 경험을 뭐 한 거예요? 받아들여. 다시 말해 영적인 경험은 무엇으로 우리가 reflection 해석해야 되냐면 성령의 지혜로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어떤 체험을 한다면 말씀에 있는 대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반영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여전히 내 생각에 따라서 육신에 대한 생각에 따라서 내가 받은 은사와 은혜들을 뭐 하는 거예요? 생각하고 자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뭐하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왜 바울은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고 할까요? 이제 이 답을 찾아야죠. 사실 이런 것들만 해도 놀라운 변화란 말이에요. 엄청난 우리 안에 변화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상 무엇을 막아요? 막는 게 뭐냐는 거예요. 뭐, 뭘 막아요?
십구 절.
십구 절 뭐 같아요? 머리를 붙들지 아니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야, 너무 재밌지 않아? 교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해야 되는데, 어, 목사님들이 교회 안에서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어떻게 돼요? 아, 이게 하나가 되질 못해. 성도님들하고 하나가 되지 못해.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아, 영적인 은혜와 체험을 집중하세요. 영적인 체험과 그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아, 교회 안에서 하나가 돼야 되는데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게 문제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아, 우리한테 그런 일이 발생한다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면 야, 얼마나 기쁨이 넘쳐요. 하늘에 있는 기쁨이. 그럼 부모님들한테도 저 잘해줘야 되고 목사님한테도 저 잘해줘야 되고 성도들한테도 잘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고 찬양을 많이 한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은 안 하는 거야. 오히려 목사님한테 반항하고 성도들을 낮게 보고 혼내고 비판하고 부모 우습게 알고 자녀에 대해서 더 억압하고, 아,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아, 이게 뭐냐는 거냐? 다시 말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의 머리 대신 예수 안에 거하지를 못하게 되니까 이렇게 하지 말라 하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이거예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으로 전할게요. 얼마 전하지도 않았지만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요새 전하면 바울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 장 일 절 한번 전해보세요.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너희와
내가 너희와 라오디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지금 바울은요, 골로새서 교회와 여기 라오디아에 있는 자들에게 있어 뭐 하는 거예요? 얘들아, 내가 지금 너네 나 못 보고 있지? 너네 지금 나랑 떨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너네 나랑 떨어져 있, 육신으로 떨어져 있어서 나를 못 보고 있는데 지금 나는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을 위하여 내가 지금 얼마나 힘쓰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나 정말 많이 힘쓰고 있거든? 근데 그 힘쓴 것을 너희들이 뭐 알아? 좀 알기를 원해. 그럼 이제 우리가 알을 것은 바울은 골로새서 교회 사람들이 세상의 철학과 지식으로 지혜, 지혜롭게 되는 것, 또 어, 기도와 찬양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체험으로 말미암아 천사 숭배라든지 어, 영지주의, 즉 영적으로 이렇게 치우치는 것, 말씀이 아닌 그리스도에 있지 않는 영적 체험으로 치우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힘쓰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바울이 하는 일이 뭘까? 바울은 그들에게, 그들과 육신의 모습은 보고 있지 않지만 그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그들이 그렇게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한 것에 뭐 하고 있다? 힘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구체적인 힘쓰는 게 뭔가를 우리는 살펴보면 이 절에 있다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자. 시작.
이는 그들로 마음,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함이니라. 아멘. 지금 바울이 하는 노력들은 뭐냐면 내가 니들한테 지금 몸은 떨어져 있지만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이게 뭐냐면 이는 그들로 말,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이것은 라오디아 교회에 너희와 라오디아 교회에 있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이들이 뭐로 위안을 받냐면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뭐 하길 바라는 거예요? 연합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야. 다시 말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려면 우리 모두가 이것을 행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마음의 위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뭘 받아야 된다고요? 마음의 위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위안을 받아야 되는데 사실은 이건 이제 어 한글로서 이렇게 나온 거고 영, 영어로 말하면 이렇게 나왔어요. My goal is, 나의 목표는 is that 이거다. They may be uh, encouraged in heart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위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마음 안에 격려. 이게 위안이라는 거예요. 바울이 하고 있는 건 뭐냐 봤더니 지금 위로하는 거야. 그들이 잘하던 못하던 어떤 상황이던 뭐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대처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자체를 뭐 하는 거예요? 격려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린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아, 목사님이니까 그렇게 해야지. 그럼 안 돼. 목사님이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목사님을 뭐 해줘야 돼요? 어, encouraged 하는 거예요. encouraged. 뭐냐? 격려해 주는 거예요. 뭐로? 마음으로. 목사님, 제가 목사님을 위해서 뭐 한다? 기도해 줍니다. 어, 이런 게 격려 아니겠습니까? 그걸 뭐 열심히 힘써서 하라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갖가지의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데 뭐 누구는 사업의 문제, 누구는 뭐 가정의 문제, 누구는 지, 학교의 문제 많을 거 아니에요. 건강의 문제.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내가 뭘 어떻게 해줄 수 있겠냐는 거예요. 우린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그럼 우린 뭘 해줘야 되냐면 그 사람을 뭐 해주라?
격려하라는 거예요. 아, 집사님 몸이 아프십니까? 집사님, 우리 기도해서 집사님 꼭 나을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제가 집사님 더 빨리 완쾌해주기 위해서 기도할게요. 라는 것들을 우린 뭐 해야 돼요? 격려하라는 거예요. 아, 집사님 돈, 돈을 못 받고 계십니까? 아, 그럼 우리 내일 모레 몽둥이 들고 때려가서 그 돈 받게 우리 한번 합시다. 이러면 안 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집사님, 집사님, 여태까지 집사님 잘 교회 섬기고 하나님 말씀 안에 사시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집사님 어려움 처한 거 극복해 주려고 집사님 도와주실 거예요. 제가 그걸 위해서 제가 위로함으로 기도할게요. 이게 뭐라고요? 경, 격려, 위안을 하는 게 바로 우리들의 뭐다? 역할. 이걸 누가 하고 있다? 바울이 하고 있으니 우리도 뭐 해야 된다? 해야 된다는 게 첫 번째예요. 그리스도 안에 같이 하는 것. 그리고 또 뭐 해야 되냐 봤더니, 아, 그리고 and united in love. 이건 두 번째 명제인 거예요. 격려하는 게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어떻게든지 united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가 돼, 연합해야 되는 거예요. 뭐 안에서? In love. 사랑 안에서. 어, 이 사람이 바빠. 이 사람이 뭔가 질서가 없는 것 같아. 그래도 뭐 하는 거예요? 사랑 안에서 united 하려고 뭐 해야 된다? 노력해야 되는. 자녀가 마음에 안 들어. 부모님이 너무 각, 뭐해. 그래도 어떻게든지 뭐 안에서? 사랑 안에서 united 되도록 우린 뭐 해야 돼요? 노력해야 되는. 이걸 누가 했다? 바울이 했다. 그러니까 우리도 뭐 해야 된다? 이것을 해야 되는 거다. 이게 그리스도를 뭐로 두는 거다? 머리로 두는 그 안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봤더니 이렇게 되, 되, 되면은 이런 것들, 다시 말해서 사랑, 어, in heart, 마음으로 위로해주고 사랑 안에서 하나 되는 게 왜 이렇게 해야 되냐 봤더니 so that, 뭘 위함이냐 봤더니 they may have the full riches of complete understanding. 발음이 좀 웃기지. <laughs> 내가 잘 못하지만 이런 거예요. Comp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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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plete understanding이 뭐냐면 완전한 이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완전한 이해에 the full riches, 풍성한 뭐가 되는 거예요? Rich, 부유함, 풍성한 부유함을 they may have, 그들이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위로를 해주고 어떻게든지 united, 연합을 하려고 하면 나는 그거밖에 한 게 없는데, 나는 encourage, encourage, 나는 그 사람들을 격려하고 내 기도해 드릴게요. 반드시 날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는 하나예요. 우린 예수 그리스도 하나예요. 라고 해서 진짜 그 사람에게 그 말을 건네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데 그 사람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전에 없었던, 어떻게 되냐면 complete Understanding, 완전한 이해가 뭐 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full riched, 아주 아주 풍성하고 꽉 찬 그런 어, 풍요로움으로 may have, 갖게 된다는 거예요. 아, 단순히 우리는 이거밖에 안 했는데 encourage랑 뭐 한 거예요? 어? United밖에 안 했잖아. 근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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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는 거야. 뭐가 이해가 돼? 성령님께서 내가 처했던 어려움과 내가 처했던 환경에 있어서 이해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갈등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어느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뭐로? 그런 충만함으로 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부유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또 하나, 그리고 또 어떻게 되냐 봤더니 또 뭘 위해냐? In order that they may know. 그들이 may know, 알게 된다는 거예요. 뭘 알게 되냐? The mystery of God. 하나님의 비밀을, namely Christ, 즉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인 곧 그리스도를 뭐 하게 된다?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제가 오늘 수요 예배에 우리 석균 집사님한테 문자를 받았는데 여섯 시 오십 분에 퇴근을 한다는 거야. 원래 일곱 시 오 분이면 수원역에서 버스를 타고 와야 되는데 여섯 시 오십 분에 출근을 하니, 저, 퇴근을 한다니까 어이구야, 제 시간에 도착을 할까. 근데 우리 석균 집사님이 문자로 뭐라 그러냐면 제가 어떻게든지 빨리 뭐 하겠다고? 가보도록 노력하겠다고 그 문자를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해서든 빨리 이석균 집사님을 데리고 오려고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석균 집사님이 지금 처해 있는 문제를 자기를 보지 않았다고. 아, 내가 목사님 오늘 퇴근이 늦어요. 제가 늦으니까 제가 제 시간에 못 갈지도 모르니까 먼저 예배 드리고 계세요. 이건 날 보는 거야. 제가 늦을지 모르니까 아, 혹시 저 못 참석하고 예배 중간 도중에 목사님 왔다 갔다 하시면 저기 되니까 제가 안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그게 사실은 누구를 보는 거다? 나를 보는 거라는 거야. 목사님을 보는 것 같고 예배를 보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야. 실상은 누구를 바라보는 거다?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석균 집사님이 뭐 한 거냐면 나를 바라보지 않고 뭘 보는 거예요? 예배를 바라본 거예요. 그리스도를 바라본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답변이 나오냐? 제가 어떻게든지 빨리 뭐 하겠다? 가겠다라고 하고 서두른 거예요. 그래서 저도 빨리 밥을 갖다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 처리를 하고 석균 집사님하고 기묘한 문자를 주고받고 해가지고 여기를 어떻게 도착했냐면 우리 오십 분에 도착했어요.
내가 고색동 볼링장까지 아주 오 분 만에 가가지고 픽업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근데 나 저도 저도 내 생각을 한다면, 아, 내가 예배를 준비해야지. 내가 늦을 거야. 아이, 내가 석균이를 데려가려면 그냥 걸어오게 해야지. 내가 지금 예배 중간 도중에 나가면 안 되지. 그래서 나를 봤다면 저는 안 데려갔겠죠. 근데 아니라 저는 누구를 봤냐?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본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열심을 다하는 우리 유석균 집사님을 내가 본 거예요. 그래서 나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려고 운전을 해가지고 가가지고 결국은 샌드위치 하나를 먹이고 예배를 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생긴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게 오늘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요, 나를 향해서 가면 아무런 은혜를 못 받아요. 그리고 아무런 문제점에 대한 해답도 얻지 못해요. 나를 위한다면. 왜냐하면 모든 죄는 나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이에요. 결국 이 육체라는 나는 죄야. 이 죄, 그러니까 우리 육체인 나, 나가 감옥이야, 감옥. 죄가 있는 곳이니까 감옥이에요. 여기서 뭐 해야 돼요? 나와야 돼. 어떻게 나올 거냐고. 자꾸 나를 바라보면 나는 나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죄에서 나올 수가 없어. 근데 내가 누구를 바라보면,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면 나는 감옥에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그것을 여러분에게 한자로 가르쳐 줄게요. 허물죄라는 게 한자에 두 가지가 나와요. 허물죄자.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이렇게 그물망자가 있어요. 그물망자, 거기다 아니비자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물망자에다가 아니비자. 이게 허물죄자야. 이건 뭐냐면 어, 어, 새의 날개. 이 새의 날개가 엇갈려가지고 어디에 걸린 거냐? 그물에 걸린 거야. 그게 죄라고. 다시 말해 우리는, 우리의 에고는 우리의 육체와 두 개가 일치될 수가 없어요. 원래 에고는 이 안에 있으면 육체랑 트러블이 일어나는 거예요. 몸은 자꾸 뭐 하고 싶은데, 쉬고 싶고 건강해지고 싶은데 에고는 자기가 열심히 일하라 그래. 자기가 높아지려고 그래. 자기의 이름이 어, 자랑스러워지려고 그래. 그래서 육체를 갖다가 어? 혹사시켜요. 아, 자기의 슬픔이나 이런 걸 느끼게 하려, 함으로 술을 마시게 만들어. 그리고 취하게 만들어. 아니, 남들과 막 싸우게 만들어. 사실은 싸우는 건 나한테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건데 그게 누구와 누구의 갈등이냐? 에고와 육체와 갈등이야. 다시 말해서 생각과 body에 뭐가 되는 거예요? 갈등이 되는 거예요. 이 날개가 엇갈려가지고 결국은 어디에 걸리냐? 그물에 걸려서 맨날 부딪히고 피 흘리고 그거 하는 게 바로 허물죄라는 거예요. 내 안에서는 절대 그물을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또 하나의 죄의 의미는 뭐냐면 스스로 자자에다가 스스로 자자에다 메울 신자가 잔 거예요. 허물, 허물, 허물 제자의 또 하나의 거예요. 다시 뭐라고요? 스스로 자자에다가 메울 신자가 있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스스로 스스로 메울 신자는 뭐냐면 송곳을 상형화해서 지은 글자야. 다시 말해 옛날에 노비들을 바늘로 뭐예요? 노비의 그 표를 만든단 말이야. 바늘로 떠가지고 노비의 그 종을 표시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 스스로를 송곳으로 뭐 하는 거예요? 새기는 거야. 죄인을 하고 새기는 거야. 그게 허물제자라고. 그러니까 내가 나를 잘나, 잘난 척하고 잘 세우고 자랑하게 하려고 나를 자꾸 찔러 바늘로. 그래봤자 나는 뭐밖에 못 진다. 죄밖에 못 지는 거야. 결국 우리는요, 우리에게 있는 문제들을 나를 향해서 가면, 나를 생각하고 나를 하면서 가면 그물에 걸리고 또 뭐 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죄인이라는 뭐를, 글자를 내 스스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자신에게 쓰고 있는 게 허물 죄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건 뭐냐? 오늘 바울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지금 내 자신을 위하여 하는 게 아니라 육체가 너희들하고 떨어져 있지만 나는 골로새서 너희들과 라오디아, 라오디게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뭐 하고 있다? 열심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열심이 뭐냐? 나를 위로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을 encourage, 위로하고 in heart, 마음으로 또 뭐 하고 있는 거다? United in love, 사랑으로 너희와 어떻게든 뭐하게 하나가 되려고 하고 있다. 나는 그거밖에 안 하는 거야. 다시 말해, 나는 그리스도 예수를 향하여 석균이, 석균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를 향하여 가는 거예요. 석균 집사님은 그리스도 예수가 있는 저 목사한테 뭐 하는 거예요? 오는 거야. 그렇게 돼야지만 우리의 내면의 세계에 뭐가 가득하게 되냐? 뭐가 가득하게 된다고요? Complete understanding. 완전한 이해가 full reached.
그렇지.
풍성하게 may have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겠습니까? 남을 향해서 그렇게 했을 때 그 안에 우리가 생기는. 또 하나는 뭐냐? 우리가 즉 크라이스트, 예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뭐? 미스터리 갓, 하나님의 비밀을 뭐 할 수가 있다? No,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그러니 우리는 당연히 타인에 대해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위로해주고 뭐 해주는 거예요? 하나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 초반부에 얘기한 것처럼 그 위로해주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의 철학과 속임수에 뭐 해야 된다? 넘어가지 말아야 되고, 자기가 경험한 어? 그 신비한 영적인 체험을 육체로 뭐 하는 거예요? 생각의 육체로 그것을 갖다 자랑하거나 반영하거나 해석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을 어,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바로 아주 위대하고 귀한 바울 선생님의 깨달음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